키다리 아저씨.
주디는 고아원에서 사는 씩씩한 아이야. 주디는 고아원 아이들 중에서 제일 나이가 많았어. 사실 주디는 고아원에서 가장 오래 있기도 했지. 하지만 주디는 아주 밝고 착한 아이였어. 한 달에 한 번 매달 첫째 수요일은 고아원을 도와주는 후원자들이 고아원을 방문하는 날이야. 이날은 매우 중요한 날이어서 주디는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였어.
마룻바닥 청소는 끝났으니 이젠 아이들을 씻겨야겠다.
주디는 고아원에서 나이가 가장 많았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어린 아이들을 돌보는 것은 모두 주디의 몫이었지.
자, 오늘 후원자들께서 오시는 날인 거 다 알지? <laughs> 다들 예쁘게 보여야 해. 자자, 얼른 씻고 옷도 갈아입자.
후원자들과 함께하는 바쁜 하루가 지나가자 주디는 겨우 쉴 수가 있었어.
주디, 원장실로 오렴.
네, 선생님.
주디는 원장실로 가는 길에 한 남자의 그림자를 보았어. 고아원 현관 앞에 보이는 남자의 그림자는 자동차 불빛 때문에 길게 드리워졌어. 그림자는 마치 키다리처럼 팔과 다리가 쭉 늘어져 있었지. 그 우스꽝스러운 그림자를 보자 주디는 웃음이 나왔어.
<laughs> 그림자 좀 봐. 진짜 키다리 아저씨네. 그런데 원장님께서 왜 날 부르시지? 혹시 오늘 내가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걸까?
주디가 원장실 문을 살짝 열고 들어가자 원장님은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
방금 나가신 신사를 보았니? 그분도 우리 고아원을 후원하신단다. 그런데 그분께서 너를 대학에 보내주겠다고 하시는구나.
대학이라고요? 저를요?
그래, 그분께서 네가 쓴 글을 읽으셨지. 앞으로 네가 훌륭한 작가가 되길 바라시더구나. 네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필요한 돈을 그분께서 보내주시겠대.
뜻밖의 소식을 들은 그날 밤 주디는 너무 기뻐 잠이 오지 않았어. 늘 대학에 가고 싶었던 주디는 원장님의 말이 믿어지지가 않을 정도였지.
넌 그저 그분께 한 달에 한 번씩 학교 생활에 대해 편지만 쓰면 된단다. 편지 쓰기가 앞으로 글을 쓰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고 하시더구나.
참, 그분께선 이름을 밝히기 꺼려하시니 굳이 누군지 알려고 하지 말거라.
주디는 고마운 후원자를 키다리 아저씨라고 부르기로 했단다. 주디는 항상 바라던 대학 생활을 하게 해준 키다리 아저씨가 무척 고마웠어. 그래서 즐거운 대학 생활 내내 사흘이 멀다 하고 키다리 아저씨께 편지를 썼어.
키다리 아저씨께. 드디어 대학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키다리 아저씨, 셀리와 줄리아라는 새 친구를 사귀고 농구부에도 들어갔어요. 키다리 아저씨, 아저씨 덕분에 정말 행복하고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주디는 얼굴도 모르는 키다리 아저씨께 날마다 감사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대학 생활을 했단다. 어느덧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어. 주디는 어느 해보다 기쁜 크리스마스를 맞았어. 키다리 아저씨가 선물로 금화를 보내주셨거든.
키다리 아저씨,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아저씨께서 보내주신 것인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보내주시다니 정말 감사해요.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아저씨가 보내주신 금화로 책과 은시계를 마련했어요. 정말 소중히 간직할게요.
주디는 마치 자신의 가족이 보내준 것처럼 그것들을 소중히 보관했단다. 5월의 어느 날 친구 줄리아의 삼촌 저비스가 학교에 놀러왔어.
주디, 미안한데 우리 삼촌 저비스에게 학교 안내를 부탁해도 될까? 나한테 일이 생겨서 삼촌과 함께 있을 수가 없어.
그래, 걱정 마.
주디는 줄리아의 부탁으로 저비스와 함께 학교 안을 둘러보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
아, 많이 걸었는데 차라도 한 잔 마실까?
네, 좋아요.
주디와 저비스는 차를 마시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지.
정말 친절하세요. 오늘 정말 편안하고 즐거웠어요.
<laughs> 주디, 오히려 내가 고마워. 그럼 다음에 또 보자꾸나.
주디와 저비스의 첫 만남은 아주 즐거웠단다. 대학에 들어와 첫 여름방학을 맞은 주디는 키다리 아저씨의 소개로 농장에서 방학을 보내게 되었어. 주디는 농장에서 여러 가지 일을 도우며 지냈지. 그러던 어느 날 주디는 암탉이 낳은 알을 꺼내려다 그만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어.
아휴, 조심하지. 옛날에 저비스도 여기서 떨어져서 다쳤는데. 네? 저비스가요? 그래, 저비스도 여기서 떨어졌었지. 아, 그때도 내가 약을 발라줬었는데.
주디는 저비스가 이 농장에서 지냈다는 말에 깜짝 놀랐어. 저비스도 자신과 같은 농장에서 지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 이 사실이 신기했던 주디는 키다리 아저씨께 편지로 이야기했지.
키다리 아저씨, 제 친구 줄리아에게는 저비스라는 삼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저비스가 이 농장에 왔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저비스랑 제가 똑같은 곳에서 떨어진 거 있죠? <laughs>
주디는 키다리 아저씨께 잊지 않고 편지를 썼어. 즐거운 일, 신기한 일, 슬픈 일, 기쁜 일 모두 다 편지에 적어보냈지. 농장에서의 방학이 끝나고 다시 학교 기숙사로 돌아왔을 때 저비스가 초콜릿 상자를 안고 주디를 찾아왔어.
<laughs> 지난번 학교 안내를 해준 것이 생각나서.
주디와 저비스는 또다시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주디는 차츰 저비스가 좋아지기 시작했어. 주디는 저비스를 좋아하는 마음과 함께 매일매일 글을 쓰며 보람찬 학교 생활을 시작했어.
주디, 네가 쓴 소설이 학교 공모전에서 당선됐어!
어느 날 친구 줄리아가 흥분된 목소리로 알려줬어.
축하해, 주디!
축하해!
또 다른 친구 셀리와 줄리아는 자기 일처럼 기뻐하며 축하해 주었어.
키다리 아저씨, 제가 학교 소설 공모전에 당선되었어요. 이게 다 키다리 아저씨 덕분이에요.
주디는 돌아오는 방학에도 농장에서 글을 쓰며 지내라는 키다리 아저씨의 편지를 받았어. 주디는 농장의 다락방에서 소설을 쓰며 한가롭게 보냈지. 그런데 저비스가 농장으로 찾아온 거야.
<laughs> 네가 여기 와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저비스, 농장 생활이 심심하던 참인데 와주셔서 정말 기뻐요.
주디와 저비스는 함께 산책도 하고 낚시도 했지. 그리고 말타기도 같이 하면서 재미있게 보냈어. 얼마 후 저비스가 돌아가자 주디는 갑자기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처럼 허전한 마음이 들었어. 방학이 끝나갈 무렵 주디는 두 통의 편지를 받았어. 한 통은 주디의 소설이 책으로 나오게 되었다는 내용이었고, 다른 한 통은 앞으로 2년 동안 장학금을 받게 되었다는 내용이었지.
이게 다 키다리 아저씨 덕분이야. <laughs> 정말 즐겁고 행복해.
학교로 돌아온 주디는 더욱 열심히 공부했어. 마침내 주디는 대학 생활을 훌륭하게 마치고 졸업을 했단다. 졸업 후 주디는 열심히 소설을 썼어. 그러던 어느 날 주디에게 고민이 생겼어.
키다리 아저씨, 제 책이 아주 잘 팔리고 있대요. 아주 기쁜 소식이에요. 하지만 걱정이 생겼어요. 바로 저비스가 저에게 청혼을 했어요. 결혼하자고 말이에요. 전 몹시 기뻤지만 그의 청혼을 거절했답니다. 전 저비스를 사랑하지만 엄마 아빠도 없는 제 모습을 보고 저비스가 실망할까봐 겁이 났거든요.
그동안 키다리 아저씨는 한 번도 주디에게 만나러 오라는 말을 한 적이 없어. 원장 선생님께서도 처음부터 키다리 아저씨가 누구인지 알려고 하지 말라고 하셨잖아. 그런데 처음으로 자신을 만나러 와도 좋다는 키다리 아저씨의 답장이 온 거야. 키다리 아저씨 집에 도착한 주디는 가슴이 콩닥거려 숨을 몰아쉬었어.
아, 떨려. 키다리 아저씨를 얼마나 뵙고 싶었는지 말도 못해. 이 방 안에 그분이 계시다니.
주디는 숨을 몰아쉬며 방으로 들어갔어.
주디, 어서 와.
아니, 저비스? 당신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어서 와, 주디. 나는 아까부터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여기는 키다리 아저씨께서 오라고 하신 곳인데. 설마 당신이?
주디는 깜짝 놀랐어. 주디를 기다리고 있던 저비스가 바로 키다리 아저씨였던 거야.
아, 그토록 보고 싶어하던 키다리 아저씨가 바로 저비스 당신이라니.
주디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어. 주디는 키다리 아저씨, 아니, 저비스의 품에 안겨 행복한 미소를 지었단다. 그리고 주디와 저비스는 그 이후로 행복하게 살았단다.